자, 제가 지금 이 청문회 지켜보면서 간사와의 협의에 따라 한 가지 결정을 하였습니다. 오후 3시 반 저희가 회의를 재개하게 될 텐데요. 그때 의원님들은 조금 제 시간에 와주시기 바랍니다. 최태원 회장 증인 의결하겠습니다. 보고하십시오. 오후 3시 반 최태원 회장 증인 의결하겠습니다. 저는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. 지금 이 사태를. 아니, 잘못이 회사의 귀책, SKT의 귀책 사유가 있는데 그거를 과기정통부 차관도 인정하고 유영상 대표도 인정하는데 위약금 면제를 못하겠다는 그런 반규칙적, 반내규적 발상이 어디서 나옵니까? 대한민국에서 지금. 그 보좌관들께서는 3시 반에 최태원 회장 증인 의결할 것이기 때문에 의원님들 제 시간에 도착하시도록 전달하십시오. 그다음에 조인철, 황정화 의원님 계신가요? 예, 맞죠.